누구나 차별 없이 존엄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사회, 특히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포용적 복지는 지역사회의 중요한 과제이자 책임입니다. 오늘은 광주에서 장애인의 권익 증진과 자립을 돕고 실질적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광주광역시 장애인종합지원센터 장상습 센터장님 모시고 광주 장애인 복지의 현 주소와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이사 장상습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먼저 광주광역시 종합지원센터 어떤 곳인지 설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센터는 전국 최초로 그 장애인 관련 전문적인 공익법인으로 출발했습니다.
네.
이십, 이천십팔 년도 출범을 했는데요. 십칠 개 시도에서 이렇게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은 저희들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그 취지와 목적은 아시는 바와 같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서 함께 살 수 있도록 그것을 좀 목표로 되어 있고요.
음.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독립적으로 운영되어 있고, 그런 차원에서 장애인들한테 보다 세심하게 그런 복지정책을 그 설파할 수 있도록 광주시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된 공익법인입니다.
네. 음. 네, 아무래도 전국 최초로 운영이 되고 있는 장애 관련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수장으로서 그 책임감도 굉장히 막중하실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센터장님의 운영 목표가 따로 있을까요?
네네. 제가 이번에 작년 오월 달에 취임해서 이제 삼 대째인데요.
네.
그, 그만큼 저희한테는 책임감이 좀 많죠. 그래서 저희들이 전국 최초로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복지 전달 체계를 구축하는 것, 이 부분이 좀 강하고요.
음. 네.
특히나 광주광역시와 장애인 단체 내지는 또 장애인 시설 쪽에 있는 사람들의 중간 역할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해줘야 되는 섬세한 부분이 좀 있는 것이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들을 해주기 위해서 저희 센터는 크게 좀 세 가지 정도로 목표치를 좀 잡았습니다.
네.
첫째는 현장 중심의 이런 서비스를 좀 강화하자. 그리고 두 번째는 당사자가 만족할 때까지 그들과 함께 하자라는 것입니다.
음.
특히나 요즘은 트렌드가 그 장애인들에게 일방적으로 뭔가를 좀 복지 혜택을 주어주고 예산을 주고 뭐 기부를 한다든가 그런 만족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제 일자리, 또 주거, 자립, 또 요새는 문화체험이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음. 네. 어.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세심하게 좀 행복 지수를 높이는데 우리 센터가 그 역할을 좀 해야 되는 거고요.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되는데 장애인 컨트롤타워 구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언뜻 들어보면 두 가지 단어가 매칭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장애계와 그리고 민간이 중간에서 우리 종합지원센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 예를 들어서 시설에 있거나 장애인 당사자들이 시나 구에 처음에 찾아갈 때 어려움이 좀 많거든요.
음. 음.
그리고 간다고 해서 그게 되고 안 되고 그런 게 아니고 주로 이제 민원만 제기되다가 끝나버리는데, 저희 장애인 종합지원센터가 거기에 중간의 역할에서 대안을 같이 제시해주고 또 시의 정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같이 풀어내주는 컨트롤타워 역할로 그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것을 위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지금 광주광역시에서 주로 삼 년마다 한 번씩 장애인 정책 종합수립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예전에는 시에서만 일방적으로 그것을 계획을 짰다 한다면 이제는 이제 저희 센터가 같이 지원해서 장애인 당사자들의 그 입장을 좀 대변해서 그런 부분들을 수립을 하는데 기획을 한다든가, 또한 뭐 요즘 하고 있는 삼백육십 도 체험 프로젝트 사업, 그리고 타시설 장애인 자립지원 사업이나 특히나 이제 권리중심 일자리 지원 사업 이런 부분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일선 중증 장애인들한테 특-, 특히 이제 중증적으로 그 혜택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이 실무적인 역할까지 같이 중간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우리 지역의 장애 가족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가 좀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지역의 장애 인구 현황과 함께 어, 복지 환경은 어느 정도 좀 변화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음, 우리 지역의 장애 인구는 약 칠만여 명 정도 됩니다.
네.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등록을 하지 않는 장애인과 또 장애 가족까지 포함을 하면 전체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저희들은 좀 통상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 되는 중고령 장애인들이 사실상 오십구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빠르게 이 중고령 장애인으로 지금 체질이 좀 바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한테 이렇게 시설 보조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해서 뭐 쌀을 전달받는다든가 이렇게 머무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그들한테 맞춤형 그 돌봄을 시행해야 되는 단계에 이제 이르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재명 정부에서 출범 이후에 장애인 공약이 주로 개-, 개인별 맞춤 지원 서비스거든요.
네.
예전에는 뭐 행사를 가거나 바다 체험을 시켜준다든가 이게 이것으로 이제 우리가 좀 많은 것을 했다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오십 세가 넘으면 사실 장애들은, 장애인분들은 그 급속하게 노화가 되거든요.
음, 네.
근데 육십오 세가 돼야지 그 요양병원을 가는데 그 전에 많이 돌아가시는 경우가 좀 있고, 그 근력이 현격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 장애인 친구들을 누가 케어하지 못하면 실질적으로 이, 이 사람들이 정말 혼자 쓸쓸하게 이렇게 생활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맞춤형 돌봄 부분으로 많이 요새는 전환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특히나 또 어떻든 장애인들이 활동하려면 이동권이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우리 세비코를 운영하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 때문에 많은 장애인분들이 이동 편의성을 좀 증진을 하고 있죠.
네.
하지만 그 중에서 아직까지는 휠체어를 타고 있는 장애인분들이 출퇴근 시간에는 아직도 종종 한두 시간 정도 기다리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시급히 좀 해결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또 교통, 교통수단만큼이나 가장 중요한 게 도로가 굴곡이 많거나 특히 인도에 그런 전동 킥보드나 적재물이 많이 좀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면 휠체어 장애인분들이 그 이동하는 데 지장이 좀 있는 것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이동권은 교통수단뿐만 아니라 도시 전반의 접근성과 안전성, 이 시민 모두가 함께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라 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해서 저희들이 좀 포기할 거냐, 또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광주시 장애인복지과와 지금 함께 하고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체험 프로젝트 안심 구급차 이용 서비스를 하거든요.
네.
무슨 말이냐면 우리 근육장애인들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리고 근육장애인들이나 와상장애인분들이 병원에 갈 때는 특히나 이제 근육장애인 중증분들은 산소호흡기를 차고 평생을 살아야 되거든요.
네.
진행이 좀 많이 진행된 장애인들. 그러면 이런 장애인분들한테는 단순히 휠체어 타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누워서 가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산소호흡기가 계속 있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뭐 일일구 구급차를 계속 이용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네. 그쵸.
그래서 사설 구급차에 일정 비용, 비용을 주고 이제 그렇게 가는데 그 비용이 보통 이십만 원, 최소 광주만 이십만 원이거든요.
음. 네.
오히려 다른 타지방 같은 경우는 더 비싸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섬세하게 우리가 좀 지원을 좀 해서 이동 차량에 타지 못하는 또 소수의 이런 중증 장애인들한테도 맞춤형 서비스를 좀 진행을 하자라는 취지로 지금 현재, 어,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장애에도 여러 유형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또 장애인들의 욕구도 그만큼 다양할 텐데 이런 다양한 욕구들을 어떻게 또 해소시키고 계시는지요?
네. 사실 요즘 사회가 보면 인공지능, 뭐 에이아이 부분들이 많이 좀 화두가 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현대 삶에서 스마트폰이 일상화가 되고 있고 장애인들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장애인분들은 활동에 있어서 비장애인에 비해서 활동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많이 의존을 하고 있고 또 그런 부분을 친숙하게 옆에 동료처럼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착안해서 저희 종합지원센터에서는요, 그 장애인 종합정보 시스템 누리빛과 그리고 빅데이터 플랫폼이라고 정보 사이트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누리빛의 그런 특징은 거기에 들어가면 광주에 소재되어 있는 모든 장애인 단체 또 시설들을 편하게 그 정보를 탐색할 수 있고요.
네.
거기에서 주로 이제 일자리라든가 뭐 시설 정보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 구월 달에 오픈되어 있던 그 장애인 빅데이터 플랫폼은 여기 내용에서는 주로 이제 장애 인구라든가 경제활동 현황, 또 복지 서비스, 보육 및 교육, 뭐 건강 이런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그 통계를 좀 내놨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더 보기 쉽게 그래프로 시각화시켜서 누구나 다 이 부분을 보면 전국에 있는 장애인들 현황이라든가 우리 장, 강, 그 장애인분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부분을 보고만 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실무자들이나 장애인분들이 이것을 습득할 수 있게끔 그 다운로드까지 하시, 하게끔 좀 만들어 놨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장애인 정보 욕구 부족함을 좀 해소시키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오프라인에서는 올해 삼월부터 현장에 묻고 답하고 함께 찾는다라는 현장 간담회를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회를 좀 했는데요.
네.
일 회차는 뭐 발달장애인 분야에 만나서 전체적인 그, 그, 그 폭넓은 의견을 좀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의료 돌봄 분야 좀 했었고, 한 달 후에는 좀 삼 차에 장애인 일자리 관련돼 있는 부분들을 전체 우리 분야에 있는 관련돼 있는 단체들과 시장애인복지과와 저희 센터에서 같이 간담회를 할 예정입니다.
네. 장애인들의 삶이 보장받기 위해서는 또 경제적인 자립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현재 우리 지역 장애인들의 일자리 현황은 어떤가요?
네네네. 옆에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에서 발간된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장애인 경제활동 실태조사를 참조해 보면요.
네.
십칠 개 광역 시도별로 장애인 고용률 살, 살펴봤을 때 광주광역시가 십오 세 이상 장애인 인구 중 이만 육천 명 정도가 현재 취업하고 있습니다.
네.
장애인 고용률을 보면 약 삼십팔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음. 경제적 자립도가 낮은 광주에서 실제로 장애인 고용률 일 위라는 것은 다소 좀 놀랍기도 하고 상당한 의미로 좀 다가오는데요. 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도 장애인 당사자에 대한 맞춤형 정책 수립에 따른 작은 성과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세부적으로 일자리 현황을 살펴보면요. 시에서 추진 중인 장애인 복지 일자리 사업에 약 한 천이백 명 정도가 참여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에 근무하고 있는 또 또는 거기서 직업훈련을 받고 있는 구백여 명 정도가 장애인분들 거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장애인체육회에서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기업 연계형 그 직장운동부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에서 약 한 백육십오 명 정도가 일을 좀 하고 있고, 저희 센터에서도 비록 적지만 시와 같이 연계해가지고 권리중심 일자리 기관에 한 이십오 명의 중증장애인들이 지금 취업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동료 상담에 아홉 명 정도가 좀 있고, 그리고 이제 또한 일반 기업 우리 표준 사업자라는 장애인 기관에 저희들이 이제 일자리 지원 사업을 해주고 있는, 삼 년 동안 해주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십일 명 정도의 근로자들이 음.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그 거기서 일을 하면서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장애인들한테 일은 그냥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재활과 사회생활에서 자립할 수 있는 가장 크나큰 그 혜택이자 본인에게 있어서 삶의 의미를 찾아주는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장애 가족들에게 정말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말 이전과 비교했을 때는 우리 장애 가족들의 어, 삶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어떤가요?
우리 사회가 장애를 바라보는 인식이 좀 많이 변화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네, 네.
이제는 함께 가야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요.
음,
장애인 당사자들도 그에 맞춰서 목소리를 더 적극적으로 현재 표현하고 좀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아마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애 당사자 원칙에 따른 자주성이 강화된 것이 배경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치료나 뭐 돌봄의 대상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제 소득 보장, 또한 이동을 해서 여러 가지 체험을 좀 하고 싶은 이동권 보장 같은 다양한 욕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음,
또 우리 지역사회에서 비장애인과 함께 자립해서 살아가는 중증, 중증 장애인 또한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장애인 가족 구성원들도 사회 일원으로서 좀 광주 시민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큰 자부심을 그 장애인 가족과 장애인 당사자 스스로도 아마 점점 좀 느끼고 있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또 아무래도 인권하면 장애 인권의 또 침해라고 할 수 있는 인화학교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우리 대중들에게는 도가니 영화를 통해서 익숙할 텐데 현재 인화학교는 어떤 상황인가요?
글쎄요, 그 이야기를 할 때마다 상당히 저는 항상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음, 네.
그, 그때 당시에 그 그래도 주변에 있으면서 그 사건을 좀 접해보면서 마음이 아팠고, 실질적으로 큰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항상 마음에 좀 무거운 짐이 좀 있는데요.
음, 네. 음,
우리 센터에서 그거를 좀 흔적을 담아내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작은 구술집 형태로 당신이 모르는 도가니 이야기 책자를 좀 발간하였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인화학교는 인권침해 사건 이후에 지금 현재 폐쇄가 되어 있고요.
음,
그 부지에 인권침해 경각심을 사람들에게 좀 알리고 또 인권에 대한 그 공평타당한 이야기들 알려주기 위해서 가칭 도가니 인권기념관을 지금 현재 건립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같은 부지 내에 우리 장애인 복합 수련시설이 내년 일월 완공 목표로 지금 짓고 있는데요.
네.
거기에는 한 백여 명 정도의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이 숙식을 해서 어, 생활을 할 수, 아니, 생활이 아니라 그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 마련되어 있고요.
음. 네.
거기에 이제 장애체험관이라든가 교육장이라든가 또 전시시설 이런 부분들이 전국 최초로, 어, 지금 구비가 되어 있는 것이고요. 이 공간은 아마도 장애인 인권도시를 표방하는 광주의 대표적인 그 소중한 공간이 될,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추진하려는 사업 하나하나가 모두 다 소중하고 또 의미가 있겠지만 그중에서도 올해 정말 역점적으로 이것만큼은 또 해보고 싶다라는 사업 한두 가지만 있다면 소개를 해주시죠.
음. 음. 그렇죠. 저는 사실 일 욕심이 좀 많은 편이죠.
음, 네.
어, 그래서 흔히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동료분들이 장상습은 일을 좀 몰고 다닌다 이런 말을 좀 많이 하고요.
아, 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런 말을 합니다. 사회복지는 일을 찾아서 하면 정말 많습니다.
음.
근데 일을 찾지 않으면 그 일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소수, 소소하고 작은 일이 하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찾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일을 만들어야 한다는 말을 우리 직원분들한테 자주 하고 있고요.
네. 네.
우리 직원들은 웃는 우스갯소리로 그 우리 센터장이 대표이사가 너무 일 욕심이 많다는 말을 좀 하는데 제가 좀 일 욕심이 좀 많습니다.
네. 네, 직원분들이 좀 힘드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예, 이런, 그렇죠.
<laughs>
근데 저는 그 생긴 지가 얼마 안 되는 센터이니만큼 그런 부분들을 그 일을 찾아서 하지 않으면 사실은 장애인 현장이 어떻게 급변할지는 모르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럴 때 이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바람이 불면 뽑히잖아요. 음. 그래서 일을 찾아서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저희 직원들은 어, 그에 대해 수긍을 하고 열심히 하려고 있는 모습 보면서 저 또한 항상 좀 직원들한테 감사함을 좀 느끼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생각으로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크게 이제 중요한 역점 사업을 몇 가지가 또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 중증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시설에 있거나 아니면 생활시설에 주로 이제 있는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광주형 탈시설 자립생활 사업과 보건복지부의 자립생활 그 시범 사업이 있거든요. 이걸 통합해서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이 부분을 단순하게 그 탈시설이다 이런 부분에 더 넘어서 의료 통합 돌봄까지 지금 현재 보건복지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 있고 지금 십칠 개 시도를 돌아다니면서 공청회를 좀 하고 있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의견을 들어서 아마 실행을 할 것 같은데 아마 거기에 보면은 중고령 장애인에 대한 건강관리 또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에 의한 고용이나 그 교육, 요양복지에 이어지는 지역사회 통합 서비스가 필요한 시점에 아마도 우리 센터가 그런 부분들의 모델을 좀 제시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일욕심이 많은 장상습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아, 이제 너무 우리가 이제 일과 관련된 이야기만 했으니까 우리 대표님은 사람 장상습은 어떤 분이신지도 궁금합니다.
음. 네. 음. 네. 제가 가끔씩 그 특강 비슷하게 이런 부분이 있을 때 항상 이야기한 거 있는데요.
네.
제 이름이 이제 장상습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원래 이름에 습자가 잘 안 들어가는데 저희 부모님이 저희 할아버지께서 십 년 만에 저희 이제 찬 아들을 좀 손자를 좀 봤다고 해가지고 귀하게 쌀 한 마리 주고 지은 이름인데 습자가 이제 익힐 습자고 서로쌍의 익힐 습인데 아마 뜻풀이를 보니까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익혀서 베풀어라 라는 취지로 그게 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릴 때는 친구들한테 그 상습적이라는 말을 좀 약간 놀림도 좀 있었지만 지금 커서 보니 그 이름이 저한테는 크게 장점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음. 음.
그래서 항상 제 이름에 걸맞게 그 세세하게 우리 장애인분들과 함께 좀 해나가고 기관 운영의 리더자로서 그런 타인의 말에 우선 경청하고 또 배려하는 자세를 잊지 않으려고 항상 노력하면서 하루하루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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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상습 대표님과 함께 했는데요.
음.
마지막으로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전해주시죠.
네. 장애인 복지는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장애인에게 살기 좋은 도시는 우리 일반 자-, 광주 시민들에게도 살기 좋은 도시가 되는 거거든요. 광주 시민의 그런 한 분 한 분의 관심과 애정이 우리 장애인들에게 큰 힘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더 따뜻하고 촘촘한 돌봄 도시 광주가 되기 위해서 누구나 차별 없이 살 수 있는 이런 공동체 광주, 그런 광주 구현을 위해서 저희 장애인 종합지원센터도 항상 함께 할 것입니다. 여기에 광주 시민들의 끊임없는 지지와 성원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 드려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지역 장애인들이 차별 없는 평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계속해서 장애인 종합지원센터에서 아낌없는 베품 베풀어 주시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